자, 오늘은 피부가 진짜 제대로 탄력받고 싶을 때 쫀쫀 탱탱 딴딴 케어할 수 있는 탄력 케어를 좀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어, 제가 집에서 굉장히 많이 하는 루틴이고요. 어, 오늘 보여드릴 제품 같은 경우는 뭐 유료나 광고나 이런 거 하나도 없고 받은 제품 이런 것도 하나도 없어요. 제가 제 돈 재산으로, 내 돈 내산으로 완벽하게 다 산 제품들이거든요. 그리고 정말 많은 시행착오 끝에 좀 소개해드린 제품이니까 한번 믿고 따라와 보시죠. 자, 일단 첫 번째로는 저는 무조건 어떤 케어를 들어가기 전에 좀 각질 제거부터 해주는 편인데요. 믹순의 콩 에센스를 한번 써봤어요. 이거 하도 유행이고 그리고 이제 광고도 많이 하고 어, 제가 좋아하는 유튜버 분도 너무 좋다고 하길래 한번 써봤습니다. 약간 점액질에 흐르는 제형, 쫀쫀하게 흐르는 그런 제형인데요. 뭐 부가적으로 이런 제형을 만들기 위해서 뭐가 첨가되진 않았다고 합니다. 어, 이게 되게 신기한 게 뭔가 아하나 바하나 화학적인 그런 센 원료가 들어가 있는 게 아니라 그냥 그 콩 발효 에센스로 각질 제거를 해주는 거거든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런 것도 처음 와가지고 궁금해서 빨리 써보고 싶어서 이때 처음으로 써본 거예요. 음, 이때는 이제 처음 써보는 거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저의 느낀 점을 잘 말씀 못 드렸는데 지금 한 몇 번 써봤거든요. 오, 근데 이게 마음에 들어요. 되게 저자극이고 자극이 안 돼서 피부가 놀래거나 뭔가 약해진다는 느낌이 전혀 없어서 되게 좋고요. 피부 각질 케어를 좀 순하게 할 수 있는 면에서 되게 매력적이더라고요. 근데 보통 이렇게 순하면은 효과가 좋지 않잖아요. 근데 이 효과 좋아요. 어, 지금 보이, 보이죠? 약간 막 알갱이 같은 게 지금 있다고 자랑을 하네요. 잘 보이진 않지만. 근데 이게 한 일, 이 분 정도 이렇게 롤링을 하다 보면은 얼굴 전반적으로 안쪽에 들어가 있던 쏙쏙쏙쏙 들어가 있던 이런 피지 같은 게 빠져나오는 느낌이랄까? 알갱이 같은 게 막 잡혀요. 그래서 되게 신기해가지고 막 썼던 기억이 있네요. 코 주변에 막 이런 거 많잖아요. 그리고 저는 인중, 인중 쪽에 코 밑에랑 거기에 콧바람이 나와서 습기가 많이 차거든요. 마스크 끼면. 그래서 거기랑 턱 밑에 이런 데 피지가 주로 많이 분포가 되어 있는 데이기 때문에 좀 골고루 골고루 마사지를 해주고 롤링을 해주면서 합니다. 이거 마사지 할 때 큰 압, 막 꾹꾹 눌러서 하면 안 되는 거 다 아시죠? 피부에는 좀 자극적이지 않게 순하게 주는 게 가장 중요해요. 자, 이렇게 마사지를 해서 각질 제거를 다 마쳤네요. 이제 좀 씻고 올게요. 보통 토너로도 정리한다 그러는데 저는 세수를 하는 걸 선호합니다. 세수하고 올게요.
자, 이제 저의 탄력 케어의 완전 비밀병기, 가장 중요한 바로 이 뉴아 기기가 나왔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건 제 돈 재산, 내 돈 내산입니다. 어, 제가 뷰티쇼 호스트를 하면서 정말 많은 뷰티 기기들을 써보고, 어, 경험해볼 수 있는 기회가 있어요. 근데 얘 또한 제가 방송을 해보고 와, 대박이다 해가지고 제가 시-, 실제로 구매한, 어, 제 애정 가득 담겨 있는 제품입니다. 뉴아를 좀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지금 보신 것처럼 유선이에요. 그리고 어떤 원리냐, 얘는 고주파 기기입니다. 아실 거예요? 피부과 이런 데 가면은 가장 비싼 관리가 막 집속 초음파라는 그 울세라, 막 샷 관리 이거랑 고주파 관리, 써마지, 이게 제일 비싼 거 아실 거예요. 근데 얘는 고주파 관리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집속 초음파 관리는 저랑 조금 잘 맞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고주파 관리 되게 좋아하는데 얘가 그런 거예요. 지금 제가 전용 겔을 얼굴에 전체적으로 이렇게 도포를 하고 있어요. 얘는 전용 겔이 있는데 얘가 또 신기한 게 또 있어요. 보통 이제 여러분들이 만나보는 그런 뷰티 기기나 이런, 어, 기기들 있잖아요. 그런 게 대부분 얘는 공산품입니다, 뷰티 기기입니다라고 말씀을 해요. 홈 care beauty device다. 근데 얘는 여러분 이 전용 겔과 함께 의료기기예요. <laughs> 자, 꾹 누르면 깜빡깜빡 거리죠. 이러면 시작했다는 신호인데 그게 뭐냐, 이제 왜 우리가 보통 주름 개선에 도움받아볼 수 있어요 막 이런 말 하잖아요. 근데 얘는 아예 단정적으로 주름 개선이 됩니다 막 이런 이야기를 할 수 있어요. 그래서 그만큼 효과가 정말 센 제품이다 라고 말씀드리고, 이렇게 하다 보면은 깜빡깜빡했던 파란불이 지금 초록불로 바뀌죠. 이게 이제 내 피부와 열심히 맞닿아서 열일을 하고 있는 중이다라는 신호예요. 그래서 초록불이 나올 때까지 기다려주시고 롤링을 해주시면 됩니다. 어, 제가 얘를 가장 좋아하는 일단 첫 번째 이유는 어, 너무 간단해요. 놀라지 마세요. 삼 분이면 돼요. <laughs> 진짜 짱이죠. 아니 무슨 탄력 케어가 삼 분 카레도 아니고 삼 분이면 돼요 하시는데 얘 삼 분이면 다 끝나요. 그래서 어, 바-, 해보시면 진짜 깜짝 놀라실 거고, 저는 좀 욕심쟁이라서 또 이 전용 겔이 조금 비싸거든요. 그래서 <laughs> 전용 겔이, 어, 있는 김에 양볼에 삼 분, 삼 분, 이마 삼 분 해가지고 총 구 분 정도 해주고 있습니다. 음, 제가 얘를 좋아하는 가장 큰 효과 면에서 있는 그런 베네핏은 뭐냐면, 일단 진짜 탄력 케어에 제대로 된 제품이에요. 광대 위치가 다음날 아침 보면은 바뀌어져 있어요. 진짜 광대가 쫙 올라붙는 이 느낌? 그리고 팔자가 쫙 팽팽해지는 그 느낌? 아, 그것 때문에 제가 얘를 포기를 못해요. 그리고 최근 들어서는 제가 얘를 좋아하는 이유가, 여러분 마스크를 몇 년째 껴오면서 나비존에 너무 많이 모공이 늘어지고 커지지 않았어요? 저는 그랬거든요. 저는 원래 나비존 모공이 뭐야 했던 사람인데 그랬어요. 근데 얘 고주파 관리를 하고 모공이 고객님, 아니 고객님이래요. <laughs> 여러분, 모공이 진짜 쫙 쪼그라들어 있어요.
그래서 제가 얘, 제, 얘 해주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여러분이 뷰티 디바이스가 없다, 탄력 디바이스 원한다 하시면은 전 뉴아 완전 강추입니다. 자, 이제 그 다음에 뭘 올려주나 굉장히 중요하죠. 저는 이지에프 앰플을 오늘 올려주려고요. 그냥 갖고 계신 앰플을 올려주시면 되는데 이지에프 성분이 약간 진정도 되면서 탄력 케어에 되게 좋거든요. 저는 히스토랩 거랑 랑벨 거 두 개 가지고 있는데 히스토랩이 조금 지금 이 시기에 더 맞는 것 같아서 좀 진득하고 더 보습감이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히스토랩을 올려주도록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목까지 항상 발라주시는 거 아시죠? 자, 이제 마지막 단계 뿌띠의 라벤더 모델링 팩 올려줄 건데 이건 생략 가능한데 저는 모델링 팩도 완전 추천해요. 이게 귀찮은 만큼 효과는 좋다. 어, 그 말이 다 괜히 나온 말이 아닌 것 같습니다. 좀 귀찮긴 하지만 효과가 이만한 게 없어요. 그래서 마무리 케어로 뭔가 얼굴을 쫙 쫀쫀하게 묶어주는 느낌이 드는 모델링 팩. 네, 열심히 섞어주시면 돼요. 어, 농도는 너무 되게도 너무 질게도 아니에요. 아니, 맨날 집중할 때 입을 저렇게 하더라고. 진짜 못생, 못생긴 것 같아. <laughs> 자, 어쨌든 그 다음에 한 이 정도 농도가 되면 얼굴에 올려주시면 되거든요. 아, 지금 얼굴 이미 피부 바탕만 보더라도 되게 좋죠. 근데 이것까지 해주면은 와, 피부가 진짜 진짜 좋습니다. 이게 올리는 게 농도 조절 잘못하시면 어, 이상하게 됩니다. 그래서 조절 잘 해주시고, 어, 저는 뿌띠의 라벤더 이거 추천하는 게 뭐냐면 제가 한 열 가지 제품을 써본 것 같아요. 진짜 고렴이부터 저렴이까지. 근데 그 중에서 가격대 만만하고 그 다음에 어, 썼을 때 잘 떼어지면서 뭉치지 않고 뭔가 효과가 좋았던 게 자, 뿌띠의 팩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뿌띠, 어, 굉장히 많이 손이 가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고민한다, 뭐 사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면은 저 믿고 이거 사셔도 될 것 같아요. 저는 당당히 추천드릴 수 있습니다. 자, 남은 찌꺼기들 있죠? 이거 세수하는 거 아니에요? 세수하는 거 아니고 내가 이지에프 앰플 바른 거 이 고무팩으로 인해서 쫙 안쪽으로 일방통행처럼 흡수시켜줬잖아요. 그래서 세수하지 마시고 남은 거는 집에 있는 토너 이렇게 적셔가지고 해보세요. 어머, 웬일이야 피부. 피부 톤도 진짜 맑아졌는데 이게 보면은 모공이랑 얼굴이 진짜 땡글땡글 땡글땡글해진 걸 너무 느껴보실 수가 있어요. 자, 이제 마지막 단계 크림을 발라줘야 되는데 어떤 크림을 바르냐. 아, 얘도 제가 진짜 너무 사랑하는 제품이어서 이것도 몇 년째 쓰는지 모르겠어요. 제네틱 싱크로 크림입니다. 아실 분들은 다 아실 거예요. 일명 연예인 크림이다, 무슨 크림이다. 저도 처음에 그 최정한 씨 유튜브 보고 입문을 하게 됐었는데 어, 얘 너무 좋아요.
정한 언니한테 진짜 선물 보내고 싶어요. 너무너무 이 크림을 알게 돼서 너무 좋아가지고 제가 얘도 진짜 많이 추천을 했어요. 어, 전 트러블이 되게 많이 나는데도 불구하고 얘는 굉장히 리치하고 쫀쫀하고 극건성이 저한테 잘 맞는데 트러블이 저한테 나지 않았거든요. 그래서 그것만으로도 일단 합격인데 뭔가 wrapping을 쫙 해주는 그 느낌 들어요. 아우, 피부 봐. 피부 봐. 어쩔 거야. <laughs> 어, 자, 여기까지가 제 탄력 케어였어요. 다음번에 또 다른 재밌는 케어로 돌아올게요.